오늘 점심에 먹은 컵빙수 제 돈 주고 제가 샀거든요. 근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게 진짜 내가 원해서 산 게 맞나? 어젯밤 잠들기 전에 본 유튜버가 컵빙수가 유행이라고 했나? 아니면 인스타 피드에 누군가가 감성 터지는 사진으로 올려서 나도 모르게 세뇌당한 건가? 뭐 컵빙수 하나 가지고 웬 호들갑이냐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만약 마실 게 아니라 특정 정치인이나 어떤 무리에 대한 혐오, 동맹국에 대한 불신, 우리 사회에 대한 냉소와 분열 같은 거라면 어떨까요? 그것도 내가 스스로 한 생각에 따라 내린 판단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데 사실은 누군가 정교하게 설계해서 내 뇌에 슬쩍 밀어넣은 생각이라면? 이번에 할 얘기는 바로 이겁니다. 총, 칼, 미사일보다 훨씬 더 치명적이고 은밀하게 우리의 생각 자체를 점령해버리려는 전쟁, 인지전. 이건 더 이상 뭐 음모론이나 영화 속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스마트폰을 통해서 우리 뇌 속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입니다. 먼저 러시아가 어떻게 재귀 통제라는 해괴한 이론으로 전 세계를 낚았는지 그 수법을 한번 털어볼 거고요. 그리고 중국이 삼전이라는 비기로 우리 정신을 어떻게 갉아먹으려고 하고 있는지도 한번 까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이 AI와 딥페이크를 만나서 어떻게 괴물이 되고 있는지, 그래서 결국 내 삶과 내 국가가 어떻게 소리소문 없이 사라질 수까지도 있겠는지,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공격에 맞서서 멘탈과 내 생각을 지킬 수 있는 정신의 갑옷을 입는 법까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인지전이 뭐냐? 나토에서는 이렇게 정의해요. 적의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하는 인지 영역을 활용하는 활동. 말은 복잡한데 쉽게 뇌 해킹입니다. 상대방이 스스로 알아서 우리가 원하는 결정을 내리게 만드는 거예요. 마치 영화 인셉션처럼 말이죠. 다른 점이 있다면 영화에서는 꿈에 들어가지만 현실에서는 우리 뉴스피드로 들어온다는 거, 추천 컨텐츠로 들어온다는 거. 이게 뭐 가스라이팅의 국가 버전 아니냐? 맞아요. 한 사람의 정신을 피폐하게 만드는 게 가스라이팅이라면 한 국가, 한 사회의 집단 멘탈을 통째로 무너뜨리려고 하는 게 바로 인지전인 셈이죠. 100번 싸워서 100번 이기는 게 최선이 아니다. 싸우지 않고 적을 굴복시키는 것이 최선이다. 다들 들어보셨죠? 손자병법에 나오는 말입니다. 인지전은 이 손자병법의 이 스킬을 21세기 기술로 극대화한 현대판 병법이라고 볼 수 있죠. 전쟁의 패러다임이 바뀐 겁니다. 과거에는 적의 군대를 파괴하는 물리전, 그 다음에 네트워크를 마비시키는 정보전이 중요했다면 지금은 적 구성원들의 생각과 의지 자체를 무너뜨리는 인지전의 시대가 된 거죠. 적군이 총을 쏠 생각조차 못하게, 동맹을 믿지 못하게, 자기 나라 시스템을 혐오하게 만들면 게임 끝. 총 한 발 안 쏘고 이기는 겁니다. 군사작전에는 OODA 루프라는 개념이 있어요. 관찰하고 상황을 판단하고 결심해서 행동에 옮기는 의사결정 과정이죠. 전투기 조종사들이 찰나의 순간에 적기를 격추하기 위해서 이 사이클을 미친 듯이 돌립니다.
인지전의 목표는 바로 이 OODA loop, 특히 판단 단계를 decoupling해서 박살내는 겁니다. 끊임없이 가짜 정보, 왜곡된 사실, 서로 모순되는 주장들을 퍼부어서 뭘 관찰해도 제대로 된 판단을 못하게 만드는 거죠. 마치 자욱한 안개 속에 가두는 것처럼요. 이걸 정신의 안개라고 부릅니다. 안개 속에 갇힌 국가는 우왕좌왕하다가 스스로 무너지기 마련이라는 거죠. 2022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기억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전 세계가 저 미친놈들이라면서 욕할 때 정작 러시아 국민 다수는 나치로부터 우크라이나를 해방시키는 정의로운 전쟁이라고 믿었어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재귀통제라는 러시아의 특기 덕분입니다. 이건 러시아 군사사상가 블라디미르 레페브르가 만든 개념인데, 쉽게 말해 상대방이 특정 정보를 받으면 어떻게 반응할지까지 미리 계산해서 그 반응을 유도하는 정보를 일부러 흘리는 고도의 심리전 기술이에요. 예를 들어 우크라이나의 나치가 득실거린다라는 가짜 정보를 뿌려요. 그럼 서방 언론은 그거 가짜뉴스다 라고 반박하겠죠. 러시아는 바로 그 반박까지 계산해 넣습니다. 봐라, 이 서방놈들이 진실을 은폐하려고 한다 라고 역공하는 거죠. 이렇게 진실 공방 자체가 노이즈가 되면서 사람들은 진짜 뭔가 있나 하고 혼란에 빠집니다. 스스로 의심의 늪으로 걸어가게 만드는 무서운 기술이죠. 러시아 인지전의 또 다른 특징은 진실의 소음화입니다. 이들은 하나의 거짓말을 밀어붙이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수십 수백 개의 그럴싸한 버전의 이야기들을 동시에 퍼뜨립니다. 이걸 소방호스 전략이라고 불러요. 2014년 말레이시아 항공 MH17편이 우크라이나 상공에서 격추됐을 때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투기가 격추했다, CIA의 음모다, 사실은 시체로 가득 찬 비행기를 일부러 보낸 거다 등등 온갖 썰을 닥치는 대로 유포했어요. 목적은 단 하나, 진짜 진실을 찾으려는 노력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겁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사람들은 지쳐 나가 떨어지고 결국에 아유 뭐가 진실인지 모르겠다, 다 그놈이 그놈이다 라면서 냉소주의에 빠지게 되는 거죠. 진실의 가치가 땅에 떨어지는 순간 그들은 승리합니다. 중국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쪽은 더 체계적이고 무섭습니다. 2003년 중국 공산당 중앙군사위원회가 공식 채택한 교리가 있어요. 바로 삼전입니다. 여론전, 심리전, 법률전, 이 세 가지를 조합해서 총성 없는 전쟁을 치르는 거죠. 첫 번째는 여론전. 언론, SNS, 영화, 드라마 같은 모든 매체를 동원해서 중국에 유리한 여론을 만들고 적대국의 여론을 분열시키는 겁니다. 미국은 주변 국가를 괴롭히는 쇠퇴하는 패권국가, 중국은 떠오르는 평화 세력 같은 내러티브를 끊임없이 주입하는 거죠. 이번에 개봉한 731이라는 일제시대 생체 실험을 다뤘던 중국 영화, 개봉 첫날 2억 명이 예매해서 봤다고 하죠. 바로 이런 겁니다. 두 번째는 심리전. 적국의 군인, 정치인, 국민들한테 충격과 공포, 그리고 불신을 심어서 전투 의지를 꺾어버립니다.
대만 해협에서 지속적으로 무력 시위를 벌여서 공포감을 조성하거나 특정 정치인을 부패한 인물로 모는 흑색선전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해요. 세 번째는 법률전. 국제법과 국내법을 입맛에 맞게 해석하고 활용해서 자기들의 활동을 정당화하고 적을 외교적으로 고립시키는 겁니다. 중국이 남중국해 영유권을 주장하면서 억지스러운 법리, 예를 들어서 구단선 같은 걸 내세우는 게 대표적인 예시로 통하죠. 이 삼전은 군사작전의 보조수단이 아니에요. 그 자체가 메인 전쟁입니다. 이 삼전이 가장 격렬하게 벌어지는 곳, 바로 대만입니다. 대만 국방부 싱크탱크인 국방안전연구원이 몇 년 전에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중국이 매일같이 대만을 향해서 날리는 가짜정보의 사례가 무려 270건에 달한다고 합니다. 내용도 교묘해요. 대만 파인애플에서 해충 나왔다 라는 가짜뉴스로 농민들 민심을 흔들고, 미국이 대만의 불량 무기를 판다 라는 루머를 퍼뜨려서 미국과 동맹을 이간질합니다. 심지어 대만 유명인이 마약을 했다는 루머를 퍼뜨렸는데 알고 보니까 그 배우가 대만 독립을 지지하는 영화에 출연했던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죠. 이런 식으로 사회, 경제, 안보, 문화 모든 영역에서 대만 사회의 신뢰 시스템을 좀먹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시진핑이 말하는 제뇌권, 즉 뇌를 장악하는 힘의 실체입니다. 자, 그럼 이 무시무시한 인지전이 뭘 타고 우리 뇌까지 배달될까요? 바로 유튜브, 틱톡, 페이스북, X. 우리가 매일같이 들여다보는 소셜미디어가 인지전의 가장 효과적인 대량 살상 무기가 돼버렸어요. 전통 미디어는 그래도 gatekeeping이라는 게 있었죠. 근데 소셜미디어는 누구나 언제든 무슨 말이든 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알고리즘이 진실이 아니라 어그로에 반응한다는 거예요. 더 자극적이고 더 분노를 유발하는 콘텐츠일수록 더 멀리, 널리 퍼집니다. 인지전을 수행하는 세력한테는 이보다 더 좋은 놀이터가 없는 셈이죠. 프랑스 국방부 산하 전략연구소는 몇 년 전 보고서에서 소셜미디어는 인지전을 위한 완벽한 벡터라고 단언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AI가 등판했죠. GPT 같은 생성형 AI는 그럴싸한 가짜뉴스 기사, 연설문, 댓글을 1초에 수백 수천 개씩 만들어낼 수 있어요. 예전에는 조선족 알바 같은 어설픈 번역체로 댓글을 달았다면 이제 원어민 수준의 AI 봇이 24시간 내내 여론 조작을 할 수가 있는 시대가 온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초개인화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AI는 우리의 검색 기록, 시청 목록, 좋아요 기록을 다 알고 있죠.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가장 솔깃해 할 만한, 가장 감정적으로 격앙될 만한 맞춤형 가짜뉴스를 쏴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 부동산 하락에 불안감을 느끼는 사람한테는 정부가 당신의 집값을 반토막 내려고 한다 라는 식의 가짜뉴스를, 또 특정 정치인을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그의 온갖 비리 의혹을 짜깁기한 콘텐츠를 집중적으로 노출시키는 거죠. 이건 피할 수가 없어요. 내 무의식이 원하는 걸 보여주니까. 인지전에 핵무기가 있다면 바로 딥페이크일 겁니다. 실제로 2022년 3월 전쟁 바로 그 다음 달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국민 여러분 무기를 내려놓고 항복하십시오라고 말하는 딥페이크 영상이 유포됐어요. 물론 금방 가짜로 밝혀졌지만 전쟁 초기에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저 영상이 저 시간만 더 퍼졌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한 거죠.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라이브 방송으로 딥페이크 연설을 하는 것도 곧 보게 될지 모릅니다. 우리 대통령이 갑자기 일본의 독도로 넘기겠다라고 선언한다거나 미국 대통령이 주한미군을 즉시 철수한다 라고 발표하는 딥페이크 영상이 뜨고 나서 삽시간에 퍼져버린다면 사회는 순식간에 충격에 빠져서 혼란스러워지고 국 경제는 회복 불가능한 타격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신뢰가 붕괴되는 건 한순간이죠. 아니 근데 사람의 뇌가 그렇게 허술한가? 어떻게 이렇게 쉽게 속아 넘어가는 걸까요? 슬프지만 허술한 건 맞다고 이야기하는 인지심리학자들이 밝혀낸 우리 뇌의 치명적인 약점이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확증편향. 사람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으려는 경향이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었던 생각과 일치하는 정보는 쉽게 받아들이고 반대되는 정보는 어떻게든 무시하거나 반박하려고 하죠. 인지전 세력은 바로 이 점을 이용해서 특정 집단이 좋아할 만한 정보만 집중적으로 퍼뜨려서 그 사람들의 신념을 더욱 강화하고 극단으로 몰고 갑니다. 가용성 휴리스틱도 있죠. 다른 게 아니라 뇌는 복잡한 판단을 할 때 은근히 게으름을 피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머릿속에 잘 떠오르는, 즉 최신 정보나 충격적인 정보에 의존해서 쉽게 결론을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극적인 가짜뉴스가 이성적인 팩트체크보다 더 기억에 잘 남고 판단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그리고 환상의 진실 효과라고 부르는 이게 진짜 무서운 건데, 거짓말도 자꾸 반복해서 들으면 나중에 진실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뇌가 정보의 내용보다 익숙함을 진실 판단의 근거로 삼기 때문이에요. 카더라 통신, 출처불명의 찌라시가 계속 돌다 보면 어느새 정설처럼 굳어지는 현상. 경험해 보셨죠? 한마디로 우리 뇌는 합리적이지 않다, 편향되고 게으르고 익숙함에 약하다라는 거죠.
한반도는 말 그대로 인지전의 성지입니다. 특히 북한은 75년 동안 꾸준히 대한민국을 상대로 인지전을 벌여왔어요. 삐라살포 같은 고전적인 방식부터 우리 민족끼리 같은 선전 사이트, 최근에는 여행 유튜버를 통한 체제 선전까지. 북한 인지전의 목표는 명확해요. 남남 갈등 유발, 한미동맹을 이간질, 대한민국 체제에 대한 불신을 조장하는 것, 미국 때문에 통일이 안 된다라든지 한국 정부는 썩었다라든지 주한미군은 점령군이다, 이런 레퍼토리를 수십 년째 우려먹고 있죠. 근데 이게 먹히냐고요? 놀랍게도 이런 주장을 그대로 반복하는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랜 시간 뿌려온 포자에서 독버섯이 자라나는 셈이죠. 최근엔 더 교묘해졌죠. 김정은 알고 보니까 유쾌하고 인간적인 지도자다 라든지 평양 주민들이 일상 속에서 안정되고 행복해 보이는 모습 같은 소프트한 컨텐츠들이 등장합니다. AI로 합성한 챌린지 영상이나 뮤직비디오, 이런 컨텐츠들은 정치적 거부감이 적어서 젊은 층에 쉽게 파고들 수가 있죠. 근데 이게 왜 문제냐? 북한 정권의 잔혹성이나 비인간성을 희석시키기 때문이죠. 독재자를 친근한 캐릭터로 소비하게 만들고 북한 사회의 끔찍한 인권 유린 실태에 무감각하게 만드는 거죠. 일종의 이미지 세탁 인지전입니다. 귀엽다, 재밌다, 웃긴다라는 이 감정이 위험하다라는 본질을 가리는 안개가 되는 겁니다. 중국이 한국한테 가했던 인지전, 가장 대표적 사례는 아무래도 사드 사태 때일 겁니다. 2017년 한국이 사드를 배치하니까 중국은 한한령이라는 비공식적인 경제보복을 가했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중국 관영 매체나 SNS에서는 사드 전자파에 몸이 튀겨진다라는 식의 비과학적인 선동을 쏟아냈습니다. 국내 일부 세력은 이 주장을 그대로 가져와서 반대 시위를 벌였죠. 중국의 목표는 단순히 사드 배치를 막는 게 아니었어요. 한미동맹의 쐐기를 박고 한국 사회를 찬반으로 두동강 내고 미국 말 듣다가 중국한테 얻어터진다라는 공포를 심어주려는 다목적 인지전이었습니다. 전쟁도 아니고 평화도 아닌 이런 애매한 상태에서 상대를 흔드는 것, 이걸 회색지대 전략이라고 부르죠. 가장 최신 버전의 인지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죠. 이 전쟁은 인스타그램 전쟁, 틱톡 전쟁이라고 불러도 될 만큼 소셜미디어가 핵심적인 전쟁터가 됐어요. 틱톡의 지분을 트럼프 행정부가 끈질기게 가져오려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 볼 수 있죠. 하마스는 공격 직후에 자기들의 잔혹한 학살 영상을 보란듯이 공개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공포를, 지지자들에게는 과시를 하기 위함이었죠. 반면에 이스라엘은 하마스 대원들의 신문 영상을 SNS에 공개하면서 테러리스트들은 비겁하고 나약하다라는 메시지를 퍼뜨려서 전투 의지를 꺾으려 합니다. 양측 모두 총으로만 싸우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 화면 너머의 여론과 사기를 두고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이 전쟁의 승패는 어쩌면 전 세계인들의 좋아요와 공유에 달려있을지도 모를 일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런 난장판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흔히들 팩트체크가 답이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물론 중요하지만 팩트체크만으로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 인지전은 진실과 거짓의 싸움이 아니라 감정과 서사의 싸움이잖아요. 복잡한 팩트보다 내 감정을 후벼파는 강력한 한 문장에 더 끌립니다. 아까 말한 뇌의 약점들 때문이죠. 우리가 힘들게 팩트체크 리포트를 읽는 동안 적들은 이미 더 자극적인 15초짜리 숏폼 영상 10개를 더 만들어서 뿌리고 있습니다. 속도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진짜 답은 뭐냐? 이런 거짓 서사에 맞설 우리만의 더 강력하고 매력적인 진실 서사를 만드는 겁니다. 저쪽은 나쁘다, 악이다 라고 욕만 하는 건 하수가 되는 거죠. 우린 이렇게 위대하고 매력적인 가치를 지키고 있다 라고 보여주는 게 고수의 대응이 될 겁니다. 미국이 냉전 시절 소련에 맞서서 자유민주주의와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강력한 서사를 전파했던 것처럼 말이죠. 할리우드 영화, 팝송, 청바지 같은 문화적 아이템들이 공산주의 이념보다 훨씬 더 매력적이었던 겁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서사가 필요해요. 대한민국의 자유, 민주주의, 인권, K컬처가 가진 역동성, 포용성 같은 그런 가치들이 더 세련되고 더 매력적인 이야기로 보이고 들리게끔 전파해야 할 겁니다. 적의 거짓말을 방어하는 게 급급할 게 아니라 우리 이야기를 공격해야 이길 수 있는 거죠. 공격이 최선의 방어가 되는 겁니다. 국가 차원의 전략도 중요하지만 결국 마지막 방어선은 우리 각자의 뇌입니다. 보이지 않는 공격에 맞설 정신의 갑옷을 입어야 돼요. 그 갑옷의 이름은 바로 디지털 literacy라고 불리죠. 어떤 정보를 접했을 때 이거 보고 확 기분이 나쁘네 하고 바로 싫어요 달거나 악플 달기 전에 딱 한 3초만이라도 멈춰서 생각해 보는 거죠. 이 정보 만든 사람은 누구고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무슨 의도일까? 내 감정을 일부러 자극하려는 건 아닐까? 혹시 다른 관점의 이야기는 없을까? 이 질문을 던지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인지전의 포로에서 나름 생각의 주인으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전부 다 의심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감정적인 반응이 나오는 스스로를 관측하고 일단 그때 멈춰서 질문해보자는 겁니다. 우리가 앞으로 더 심해졌으면 심해졌지 덜해지지 않을 이런 혼란 속에서 우리가 중심을 잡으려면 이 보이지 않는 전쟁의 작동 방식을 알아야만 생존할 수 있을 겁니다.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 것처럼 보일 때, 망해가는 것처럼 보일 때, 온갖 소음들이 우리를 불안하게 할 때 기억하세요. 그 불안과 그 분노가 종종 누군가에 의해 치밀하게 설계된 감정일 수도 있다는 걸. 우리가 할 일은 그런 분노에 휩쓸려서 가짜 총알들을 퍼나르는 부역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한 걸음 떨어져서 이 판을 읽어내는 관찰자가 되고 내 생각의 주도권을 쥐는 주권자가 되는 거죠. 지금부터 우리가 무심코 누르는 좋아요나 공유가 과연 누구를 위한 총알이 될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집단지성이 아는 비서관을 완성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격려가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아는 비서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